이번 시간에는 어, 다국어 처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우리가 UI 작업을 하다 보면은 이제 한국어로 보여줄 때가 있고 지금처럼, 그 다음에 또 영어로 선택하면은 영어로 보여줘야 될 때도 있고, 뭐 이런 거를 이제 internationalization 해가지고 끝에 이제 i하고 n 사이에 글자가 열여덟 개가 있어서 아이 십팔 엔이라고 또 표현을 많이 합니다. 음, 물론 이제 그 아이 십팔 엔의 그 구현 범위가 단순히 이제 어, 텍스트만 바꾸는 것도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메시지를 뭔가 이렇게 각 언어별로 따로 보여주게 할 필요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상황에서 이제 사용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천천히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고요. 음, 저희가 지금 이제 Vue로 프로젝트를 유아이를 이제 하나씩 하나씩 기능을 추가를 해주고 있는데, 제가 이제 아이 십팔 엔, Vue 아이 십팔 엔이라고 이제 검색을 하니까, 어, 어, 요거, 요거가 이제 구글에서 가장 먼저 나오더라고요. 한번 구글에서 검색을 해보면, 어, Vue 아이 십팔 엔 네, 이렇게 검색을 해보니까, 아, 요게, 요게 제일 먼저 나옵, 요게 제일 먼저 나옵니다. 뭐, 요, 요런 것도 뭐 있죠. 예, Vue 아이 십팔 엔 뭐 해가지고, 요런 것도 있고, 뭐, 아무거나 써도 뭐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뭐 거의 사용법은 비슷한 것 같거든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어, 일단은 이제 요걸로 한번 제가 이제 세팅을 해봤어요. 세팅을 해봤는데, 아까 그 사이트가 좋은지 이 사이트가 좋은지는 뭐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저도 이제 어, 다국어 처리를 위한 어떤 라이브러리를 하나 이제 선정을 해가지고 설치를 한 상황이고, 그거를 이제 코딩을 지금 다 해놨어요. 예, 코딩 일일이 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 강의 시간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미리 준비를 해왔고요. 여기 이제 getting, getting started를 먼저 봐야죠. Vue 쪽은 거의 뭐 가이드 문서들이 뭐 양식도 비슷하고 설명들이 잘 돼 있어가지고, 이 사이트 들어가 보니까 이제 버전이 이제 팔 점대가 있고 구 점대가 있는데, 구 점대 오면서 뭔가 이제 pre-compile도 되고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어, 제공되는 것 같습니다. 그 전에 일단은 얘를 이제 어떻게 설치를 해야 되나 이렇게 getting started를 보다 보니까 어 이거 아 이거 잘 모르겠어요. <laughs> 옛날 방식으로 예, Options 에이피아이를 썼던 그 방식 떼고 가이드가 좀 있는 것 같고 우선적으로 이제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거, 어 이거 Vue 쓰리에서 composition으로 어떻게 설치하지 하고 이제 잘 몰라가지고 왼쪽에 이제 메뉴를 이렇게 쭉 내려다 보니까 음, 뭐 대충 보면은 어떻게 이제 setup 쪽에 이제 해야 되는지 보이긴 한데, 여기 보시면은 Advanced라고 있습니다. 요 메뉴 중에 왼쪽 메뉴에 어, 그 중에 이제 single file component 요 부분이랑 그 다음에 Composition API 두 군데를 좀 보시면은 어, 어떻게 세팅을 해야 되는지 좀 감이 오시는데, single file component를 좀 보면은 여기 위쪽은 뭐 크게 어차피 Composition API 쪽이랑 좀 겹, 내용이 겹치는 것 같고, 보시면은 이제 Vite bundling을 Vite로 하는 경우에 이제 어떻게 써야 되는지도 여기 여기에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Vite랑 bundling을 이제 같이 하는 경우에는 어, 이 부분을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 저희는 지금 이제 이 Composition 에이피아이로 한번 세팅하는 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본 사용법부터 먼저 나와가지고 음, 우리가 이제 설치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어, installation 여기 보시면은 네. 예. 여기는 이제 어, composition 위주가 아니라 이제 기존 버전들 위주로 먼저 설명이 돼 있어 가지고, 자, 이렇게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npm install vue i 십팔 n 그 다음에 골뱅이하고 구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설치가 되고요. 어, 설치한 다음 이후에 이제 어떻게 이제 아, use에다가 세팅하는지 뭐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이 부분을 이제 제가 이 매뉴얼에는 자세하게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제가 그 부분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음, 일단은 이제 npm install 하시면은 vue i 십팔 n 구 이렇게 package 점 json에 이제 설치가 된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저는 이제 어떻게 했냐면은 우리가 처음에 이제 얘를 use를 하는 부분이 이제 main 점 제이에스죠. 화면 좀 더 키울게요. main 점 제이에스에 일단은 이제 이렇게 vue i 십팔 n, create i 십팔 n, create app, create router. 지금까지 저 강좌 잘 따라오신 분들은 이제 create 뭔가 <laughs> 설치를 하면 create router, create 뭐 Pinia, create i 십팔 n 뭐 이렇게 되는 게 이 Vue 쪽에서는 거의 정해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create i 십팔 n을 이렇게 불러오고요. 이렇게 불러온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메시지가 있는데 메시지는 조금만 이따 제가 설명드릴게요. 이 라우터에서도 이제 create router 한 다음에 이 부분에 이제 옵션을 넣어주죠. 예, 마찬가지입니다. 아이 십팔 엔에도 create 아이 십팔 엔 하고 이 부분에다가 이제 옵션들을 넣어주는데, 어, 제가 그 매뉴얼을 읽어보니까 여기 install 말고 이제 Composition 에이피아이 이쪽에서 읽어보니까 이런 예제가 있는데 이런 내용이 있어요. Composition 에이피아이를 사용하는 어, 경우에는 반드시 legacy를 false로 둬야 된다. 이런 게 내용이 있어가지고 아, 이거 이, 이 내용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Vue 가지고 이제 개발을 할 때 Compose Vue 쓰리로 개발을 한다면은 음, Composition 에이피아이를 뭐 써야 써야지 편하죠. <laughs> 네. 어, 편하라고 만들어진 거니까 요, 요 설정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locale 이제 현재 K, 어, 한국어, 그 다음 fallback locale en 뭐 이런 것들은 제가 자세하게는 설명을 안 드리고 어, 이 부분이거든요. 예, 메시지. 우리가 이제 라우터 설정할 때 route 부분을 뭔가 이제 폴더를 하나 만들고 route 관련된 설정들을 이렇게 만들어 둔 그런 폴더가 있 듯이 저도 이 messages라는 폴더를 하나 만들고 그 messages 폴더 안에 이제 이렇게 구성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messages 폴더에 보시면 messages라는 폴더를 하나 만들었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 이제 index 제이에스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만들어 이렇게 만들어 놨고 요 index 파일이 이제 요 안에 있는 lang lang 파일 밑에 이제 아, 영어 예, 엔이라고 해놨고 그 다음에 KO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 요 키가 같아야 되죠. 예, home home 이렇게 맞춰줬습니다. 맞춰주고 여기다 한글 점 케이오 점 제이에스에는 이제 한글 적어주고 그 다음에 이엔 점 제이에스에는 영어로 이렇게 적어줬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실제로 코딩을 할 때는 이 키를 이용을 해서 이제 넣어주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index에서 이렇게 import를 해서 요 messages라는 객체를 이와 같이 세팅을 해줬습니다. 이렇게까지 이제 세팅이 돼서 이제 메인 점 제이에스에서 메시지 객체를 가져오고 그 메시지 객체를 이렇게 우리 라우터 했던 것처럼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이렇게 넣어주고 나서 얘를 이제 i eighteen n이라고 저장을 하고 use i eighteen n 여기, 여기까지 하시면은 세팅은 끝난 거고요. 이제 요 langs 폴더 밑에 이제 영어나 한국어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을 키 맞춰줘 가지고 객체를 이제 하나씩 하나씩 추가해 주면은 내가 필요한 것들을 쓸 수가 있게 되죠. 자, 이제 메인 점 제이에스까지 이제 서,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럼 이제 실제로 어, 떻게 사용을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 sidebar라는 게 오늘 기존 시간에 이 게 여기 안에 이제 풀어져 있었는데 sidebar를 제가 component로 조금 뺐어요. 따로 이렇게 따로 빼, 만들어서 이제 뺐고요. 어, 얘는 이제 sidebar는 레이아웃하고 관련된 부분이라서 component의 레이아웃이라는 폴더를 만들고 여기에다 sidebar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여기에다가 제가 일단은 다국어 관련들 로직을 좀 넣어놨어요. 자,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vue bar 아이 십팔 엔을 이렇게 use 아이 십팔 엔을 이제 불러오게끔 import를 하고요. 얘, 얘를 이용을 해서 우리가 라우터도 마찬가지였죠. 라우터도 use router를 이용을 해서 라우터 객체를 가져왔듯이 예, 아이 십팔 엔 객체를 use 아이 십팔 엔이라는 거를 이용을 해가지고 예, 가져오게 됩니다. 이 가져오게 되는데 use 아이 십팔 엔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이용을 해야 될 게 t, t고요. 가장 중요합니다. 요 t를 이용을 해서 요 이제 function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locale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locale을 변환을 해주면, 변경을 해주면 이제 아까 전에 여기 보시면은 케이오하고 en 있었죠. 예, 요게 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locale, locale을 케이오로 할 것이냐, locale을 이엔으로 설정할 것이냐에 따라서 언어가 변경이 되게 됩니다. Sidebar, 네, 여기 보시면은 음, T하고 locale 이렇게 있고요. Locale은 지금 여기 보시면 V 모델로 돼 있죠. 네, 얘는 이제 우리가 그 Composition 에이피아이에서 그 ref 객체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예상하기로는. 그래서 locale이 이제 변수가 이렇게 되고요. 여기에 이제 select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select 만들어 놓은 거 보면은 요, 요거죠, 요거, 요거. 네. 이 부분. 그래서 한국어로 바꾸면 이제 한국어로 바뀌는데 얘가 이제 케이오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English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이엔으로 되어 있어요. 요거를 이제 키를 맞춰 주시면 되는 거고요. 인덱스에 보시면은 인덱스에 잠깐 이렇게 보시면 KO, EN 이렇게 돼 있죠. 내가 만약에 프랑스어다 그러면 에프알로 하겠다 그러면 FR 뭐 이런 식으로 예, 키를 만들어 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게 변경에 따라서 언어가 변경이 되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이제 KO, EN select parse로 이렇게 만들어 놨고 얘가 locale 여기 보시면은 locale 요 설정하고 연결이 되는 거고 우리가 아까 전에 이제 메인 점 제이에스를 한번 다시 볼까요? 메인 점 제이에스에 보시면은 이 locale이 지금 케이오로 돼 있잖아요. 예, 여기 default locale이 케이오다 라는 걸 지정을 해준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이 locale 값을 use 아이 십팔 엔을 이용해서 locale 객체를 꺼내오고 이, 이 값을 이제 변경해 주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나머지 사용하는 거는 아주 쉬워요. 기본, 기본적인 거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닫아 두겠습니다.
저 라우터를 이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제가 이제 탭 메뉴를 이렇게 구성을 시켰, 시켰는데요. 이제 이, 이 부분 이전 라우터 과장 강좌에 있으니까 그거 참조를 하시면 되고, 아, 그때 이제 route 점 name이라는 것이 있었는데 얘를 방금 use i eighteen n 했던 거 있죠? 이 t, 예, t, 요 t로 그냥 감싸주시면 돼요. 이 t는 이제 function이기 때문에 이 t로 감싸, 그냥 감싸주시기만 하면 끝이에요. 자, 그런데 이제 제가 route를 구성을 할 때 여기도 조금 이제 수정을 했는데요. 원래 name은 이 영문에 맞춰서 이제 대문자로 다 이렇게 대문자 홈, 대문자 about, 대문자 member 이렇게 해놨었는데 이제 얘가 어, 아이 십팔 엔의 키가 되는 거니까 이제 그 키에 맞춰서 이름을 조금 변경을 해줬고요. route 점 name 하면 얘를 가져오겠죠? home. Home을 가져올 겁니다. 여기서, 여기서요. 예, 홈을 가져오게 되면은 그 홈, 그 홈이라는 문자열을 요 t 함수가 받아서 아까 locale이 이제 K였죠? 그러면은 KO, 예, 요거 먼저 볼게요. 예, KO, 케이오가 여기 다시 이제 좀 이제 파일을 이제 분리해 놓은 거기 때문에 그냥 파일을 분리해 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키, 홈, 얘를 찾아서 얘로 대체를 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일단 세팅만 끝나면은 우리가 이용하는 것은 어떤 문, 어떤 문자, 단어 뭐 이런 것들을 아, t 함수의 파라미터로 넘겨주면 끝. 네, 우리가 더 이상 신경 쓸 게 없죠. <laughs> 네, 편하죠. 네, 이렇게 세팅을 이제 하시게 되면은 이와 같이 select로 이렇게 변경을 하게 되면 얘는 이엔으로 돼 있었죠, 지금. 네, 이렇게 영어로 한글로 되고요. 네, 눌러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도 같이 반영이 되죠. 지금 t를 여기 이쪽이랑 이쪽이랑 다 맞춰놨기 때문에. 네. 요 윗부분 이제 탭 메뉴 부분이고 여기가 sidebar 부분인데 이 sidebar에 보면은 sidebar에 어, 라우터 링크에 제가 어, t를 해놨고 그 다음에 이제 탭 메뉴 쪽 component를 보면은 이쪽에도 제가 지금 use i eighteen 에서 t 불러왔고요. 불러왔고 이 t 함수를 이용을 해가지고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t 함수로 감싸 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다국어를 이제 적용을 하게 되는 거죠. 가장 기본적인 부분들만 오늘 좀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이 아이 십팔 엔은 실질적으로 여기가 끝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실제 실습은 해보지 않을 거지만 여기 advanced 부분 빼고요. 이 부분 빼고 한번 essential 부분만 잠깐 좀 볼게요.
다국어를 적용시킨다고 하는 게 간단히 이제 한국어로 된 거를 영어로 변환한다던가 뭐 이런 건 아주 이제 쉽죠. 쉬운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일단 message format syntax 관련된 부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와 같이 brace를 이용을 해서 변수처럼 예, 사용할 수가 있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사용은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지금 달러 티가 있는데 그냥 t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는 그 composition 그쪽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 키를 이렇게 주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메시지 있죠. 예, 요 메시지. 요 메시지에 hello라고 돼 있으면 이 hello가 여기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이, 이와 같이 변수처럼 사용을 할 수도 있어요. 요거는 지금 숫자로 되어 있죠. 네, 숫자로 되어 있는데 요건 사용을 어떻게 하냐면은 아까는 요, 요 부분 잘 보셔야 됩니다. 요 부분, 요 부분. 어, 배열로 되어 있죠. 네. 그래서 여기가 지금 이제 영, 그 다음에 일, 일, 이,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개를 어, 배열로 변수를 받아서 처리를 할 수도 있다. 이런 기능들도 있고요. Literal interpolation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account domain 돼 있죠. Account domain 이렇게 돼 있고요. 요거를 여기다가 넘겨줄 때는 이제 t 함수를 써서 쓸 때, 예, 쓸 때에는 이 여기, 여기에 이렇게 account에 지금 foo라고 지정이 돼 있죠. 그럼 이게 여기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도메인에 도메인 닷컴 인데 요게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아, 우리가 이제 배열을 사용할 때처럼 이제 중괄호 하고 영, 일, 이, 삼 이렇게도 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중괄호 하고 숫자가 아니라 이렇게 문자열로 이렇게 넣어주면은 이제 변수 이름으로 binding 되는 것처럼 넣어줄 수도 있고, 이런 기능도 있습니다. 이건 활용하기에 따라서 굉장히 유용한 기능 같아요. 예, 결론적으로 이렇게 나온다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linked message, 요것도 저도 참 괜찮은 기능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어떤 기능이냐면 골뱅이하고 이렇게 콜론 있죠. 여기 보시면 골뱅이 콜론 적어주고 요거 키를 여기다 적어주는 겁니다. 요즘 메시지 점 디아이오가 요거죠. 예, 메시지 점 디아이오 하게 되면은 이제 요 문자열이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예, 이미 선언한 키를 이용해서도 이제 연결해서 표현해 줄 수 있다. 돼 있고, custom하게 upper나 뭐 이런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제공해 주는 거고요. Upper나 뭐 이런 거, upper나 lower는 이제 기본적으로 제공해 주는 거고, 그 외에 뭐 좀 특이하게 내가 원하는 형태로, 여기는 지금 문법 자체를 보면은 지금 아, 빈 공간을 underbar로 바꿔주는, 네, 이런 거를 이렇게 modifiers라는 걸 이용해서 바꿔줄 수 있다라는 뜻이고요. 그거를 이용을 할 때 이렇게 쓰네, 이렇게 이용하는 것 같아요. 이거 자세하게는 저도 좀 안 봐서 잘 모르겠고 <laughs> 네. 그 다음에 음, 아, 요게 뭔가요? 예, 뜻이 뭔가요? 복수화. 네. 요게 뭐냐면 이렇게 이제 오어 함수를 써가지고 키 하나에 이제 car라는 키가 있는데 car라는 키 하나가 아, car로 표현할 수도 있고 cars로 표현할 수도 있고, 네, 이런 것들을 제공을 해준다고 합니다. 제 생각에는 상황에 따라서는 잘 안 쓸 것 같아요. 네. 그, 음, 또 뭐 이제 좀 더 생각을 해보자면은 이제 한글과 같은 경우에는 은는이가 뭐 이런 거 있죠. 네, 그런 것도 좀 할 때 활용이 될 것 같고, 여기 예제에 보시면은 이제 복수일 때는 cars, 단수일 때는 car, 그 다음에 없을 때는 apples 뭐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어, 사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요건 한번 제가 좀 직접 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고, 이 룰이라든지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뭐 이런 것들, custom rule도 예, 적용을 할 수가 있 다 그러네요. 자, 그 다음에 음, date time formatting i eighteen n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그냥 다국 한국에서는 개발할 때 다국어 이렇게 하는데 어, 외국 애들은 좀 생각하는 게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time이랑 그 다음에 이 숫자 포맷 있죠. 요거를 i eighteen n으로 인식하는 어, 외국인 개발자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기능도 이제 제공을 해주고 있는데요. 이 언어 설정에 따라서 어, 이제 그 날짜 형태 있죠. 네, 날짜 형태를 이런 식으로 옵션을 줘서 바꿔줄 수 있다. 그래서 이 밑에 보면 예제가 좀 나오는데 이게 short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long이라고 했을 때 long이라고 했을 때 이제 그 J 일본어, 일본 사람이 이거 만들었나? 네. 일본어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렇게 표현이 된다. 그러니까 아까 전에 우리가 지금 다국어를 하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제 단어만 이렇게 한국어 영어로 바꾸는 게 아니라 날짜 형태까지도 이제 다 바꿔주는 거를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제 윈도우나 뭐 맥 오에스, 그 다음에 뭐 리눅스를 쓰든 어 어차피 이제 시스템 상에서 시스템 local 그 시스템 설정상에서 그 형식이 정해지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뭐 크게 의미가 이 기능은 크게 의미가 있나 생각이 좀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number formatting 같은 경우는 조금 많이 예, 사용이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이제 아, 통화 currency가 이제 통화죠. 네, 그래서 뭐 달러 형태냐 원화 형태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또 세팅할 수 있는 기능이 있다. 이 부분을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보시면 지금 N이라고 나오죠. N. 그리고 제가 깜빡했는데 date는 뭐냐면은 음, D입니다. D. 우리가 아까 전에 T 썼었죠. 그쵸? 예. T가 있고 N이 있고 D가 있고 몇 가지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이제 date formatting 할 경우에는 아까 T를 썼던 부분 D. 네, 소스 한번 볼까요? 네, 여기 T 있죠. 그래서 이 use i eighteen n 해가지고 이제 가져올 수 있는 게 아, T만 있는 것이 아니고요. 예, D도 있고 N도 있고 어, 또 몇 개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어쨌든 뭐 locale도 우리가 가져올 수 있었고 예, 엔디인가 엔티인가 뭐 하나 더 있었거든요. 제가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네, 어쨌든 이제 대표적으로 T를 쓰는 거고 숫자 포맷은 N, 그다음에 날짜 포맷은 D를 쓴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고 필요할 때 매뉴얼 보시면서 네, 적용을 시키시면 될 것 같고요. Number format은 뭐 아주 많이 쓰겠죠. 네. 원 달러 뭐 이런 거 우리가 많이 하니까. 그다음에 이제 scope와 locale에 대해서 좀 설명이 되어 있는데 이 global scope와 이제 local scope가 이제 이렇게 적용되는 범위를 이렇게 해봤는데 제가 그 부분까지 좀 예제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저, 제가 좀 이해가 잘 안 돼가지고 좀 더 공부를 하고 나중에 좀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스, scope가 있다. 아까 locale 있죠, locale. 네, locale 설정을 했을 때 음, 글로벌로 설정해 놓고 그냥 한 번에 확 바꿔버리면 어, 편한 경우가 있 겠죠. 네. 그 다음에 어떤 케이스에는 이 component 내에서만 i eighteen n이 적용이 돼가지고 바뀌었으면 좋을 경우도 있을 거고 예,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쭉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fall, fallbacking 이렇게 넘어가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local scope based localization 그리고 나서 essential 부분도 한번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뭔가 우리가 기술적으로 음, Vite 같은 bundling을 이용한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Vue 쓰리를 이용을 해서 composition 에이피아이를 이용한다든지 좀 이제 테크닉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좀 알고 싶으시면은 advanced 이 부분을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관심 있었던 거는 lazy loading이었는데 네. Lazy loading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도 여기 쭉 예, 나와 있고요. 지금 버전 팔이랑 버전 구, 그 다음에 이제 요 버전 팔을 아마 legacy mode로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요 매뉴얼에 보시, 보면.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 보시면 되고, TypeScript 관련해 가지고 관련, 관련 내용도 여기 이제 있으니까 TypeScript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요 매뉴얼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 가이드 문서는 이제 한번 쭉 다 훑어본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요 예제는 지금과 같이 이렇게 매뉴얼에만 적용을 했는데, 이제는 개발을 할 때 다국어를 고려를 해서 한번 어, 개발을 계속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